우리 귀한 찬양 올려드린 우리 샬롬 찬양대, 그리고 오늘 또 이 오후 시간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예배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모든 믿음의 권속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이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정이라는 그런 찬양이 있지요. 우리가 종종 올려드리기도 하는 그런 찬양인데 거기 가사에 보면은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라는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름이 많아진 것, 다른 것은 모르겠는데 주름이 늘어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쩌면 그것 때문에 우리의 눈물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더 한숨 나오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비단 이러한 것은 사실은 일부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지요. 우리 모두의 모습입니다. 누구나가 겪는, 다시 말해서 우리 겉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이런 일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의 표현대로 하면 낡아지는 것이지요. 다 되어 간다, 다 소진되어 간다 하는 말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이거든요. 우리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겉사람이 낡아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낡아진다 하는 것은 멸망하다, 소진하다, 파괴하다 이런 말, 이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오늘 이 낡아지다 하는 게 수동 표현이라는 겁니다. 원문에서도 수동태로 사용되었어요. 수동태로 사용되었다 하는 것이 무슨, 예, 무슨 말이겠습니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거든요. 내가 싫어도, 내가 그거 막았어도 그렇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쇠하여지고 약해지고 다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잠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한때 우리 최고의 미모라고 칭송받았던 이가 있는데 배우 황신혜 씨. 제가 우연히 인터넷 이렇게 보다가 그 황신혜 씨의 근황에 대해서 이렇게 봤습니다. 황신혜 씨가 몇 살인 줄 아세요?
네, 육십이 세. 제가 사진 올려드릴까 하다가 너무 이거 비교가 될 것 같아가지고 내 또 마음에 오늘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했는데 또 낙심될까 봐 제가 그거 뺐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하고 그냥 하는데 육십이 세래요. 그런데 한창 때 이십 대 못지않는 그런 미모를 관-, 이렇게 나타내고 있더라고요. 패션 감각도 막 탁월하고. 그런데 요즘에 티비에는 잘 안 나오고 유튜브로 이렇게 근황을 전하는데 거기에서 그러더라고요. 각별히 자기가 관리하고 있답니다. 뭐를? 건강을. 왜냐고 하니까는 자기 친구들이 막 이렇게 병 앓아가지고 막 이렇게 병원 다니고 수술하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진대요. 그래서 자기도 관리한답니다. 그래서 뭘 관리하냐 보니까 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 다음에 갑상선, 그거 관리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서 야, 천하의 황신에도 별 수 없구나. 천하의 황신에도 아, 별 수 없구나. 그것을 느꼈습니다. 육십 대에 이십 대 못지않는 그 미모를 나타내는 그 사람도 결국에는 다 가더라는 거예요. 가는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 있겠는가? 나는 아닐 것 같습니까? 우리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옛 시조를 보면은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려 하다니 백발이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멋진 표현이죠. 늙는 거 막 막아 지름길로 와버리는 거예요. 김달진이라는 그 시인이 계신데 그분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인생 육십 대는 해마다 늙고 칠십 대는 달마다 늙고 팔십 대는 날마다 늙고 구십 대는 시간마다 늙고 인간 백 세는 분마다 늙는다. 이렇게 속사람은 이, 이렇게 겉사람은 낡아질 수밖에 없더라 하는 겁니다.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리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동태로 표현된 겁니다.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내 의지와 내 마음과는 상관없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핵심적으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낙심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겉사람은 비록 낡아지지만 뭐가 있기 때문에? 속사람이 있기 때문에. 속사람이 새로워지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속사람은 겉사람과 대비되는 표현이거든요. 겉사람이 외모, 뭐 이런 육체 이런 걸 말한다면 속사람은 내면, 우리의 영혼, 이 정신적인 그런 부분, 영적인 부분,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속이 꽉 찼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이 우리의 이 내면을 속사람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각별히 우리의 영적인 부분을 속사람 그럽니다. 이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중요하죠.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것을 붙들 때에 새로워질 수 있고, 그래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새로워지다, 아나카이노라는 말인데, 아나카이노스 말입니다. 아나 다시, 카이노스 새로워지다, 다시 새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이 새로워지는 게 막무가내로 막 새로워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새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것이 뭔가? 바로 보이지 않는 그것, 곧 복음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그게 십팔 절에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보이지 않는 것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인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꼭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이 시간은 거꾸로 간다라는 소설이 있거든요. 시간은 거꾸로 간다. 말 그대로 주인공에게 시간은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날 때는 굉장히 이, 이 애늙은이로 나왔다가 갈수록 점점 젊어지는 거예요. 갈수록 점점 젊어집니다. 좋을 것 같습니까? 나쁠 것 같습니까? 와 하죠. 야, 나한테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소설입니다. 뭐 그런 일인 게 아니고 소설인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잖아요. 갈수록 젊어진다는데. 그런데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 갈수록 젊어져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점점 나이 들어가지요. 근데 이 사람만 점점 젊어집니다. 젊어진다고 또 안 죽는 것도 아니야. 또 할 건 또 다 돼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사랑하는 사람은 이제는 꼬부랑 할머니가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점점 젊어져 가지고 갓난 아기가 돼 있습니다. 응애 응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간다 그랬죠. 이제 할 거는 또 다 해. 마지막 그의 삶을 마칩니다. 마칠 때는 할머니 품에 안긴 증손자처럼 마치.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뭐다? 사랑하는 사람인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품에 안겨서 아기인 채로 가게 되는 겁니다.
좋을 것 같고 부러울 것 같았는데 전혀 안 그렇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 젊어져도 어떻게 젊어지느냐, 새로워져도 어떻게 새로워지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것으로 젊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새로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생명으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인생을 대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그래요. 이십, 삼십 대는 인생을 경주처럼 생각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뭔가를 쟁취하고 얻기 위해서 그렇게 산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노력하는 만큼 이루어진다고 믿고 끊임없이 굴리고 달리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중년이 되어서 사십, 오십 대가 딱 되면 달라진대요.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등산이구나 생각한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안 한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깨닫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가진 것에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야 됨을 깨닫게 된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노년이 되면 인생은 경주도 아니고 등산도 아니고 광야를 걷는 것 같은 그런 것을 알게 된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살아남는 게 목적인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자는 겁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무언가를 남기기 위해서 그게 아니고 그저 잘 살아남으면 그것으로 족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인생을 어떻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후손들에게 인생은 어떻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무엇이라고 말하든지 간에 분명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이, 영원한 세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것, 보이지 않는 이 영원함, 그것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다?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들고 나아갈 때, 내 마음 가운데 모시고 나아갈 때 광야 같은 이 인생길 무사히 건널 수 있고, 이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복음으로 무장될 때 우리는 날이 갈수록 진정 아름답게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 수녀께서 팔십일곱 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몽당연필입니다. 그랬습니다. 몽당연필. 나의 쓰임은 그분께 있고 그분이 생각하시고 그분이 결정하시고 그분이 쓰시는 대로 내가 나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몽당연필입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이 고백이 참으로 귀하지요. 그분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몽당연필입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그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면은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질그릇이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바로 이 질그릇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건들면 깨지기 쉬운 거예요. 톡 손대면 톡 억 하고 하는 그 질그릇, 그게 우리들인 겁니다. 건들면 깨지기 쉽고 부딪히면 넘어지기 쉬운 그 모습이 바로 질그릇 같은 우리들이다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나의 쓰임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누가 나를 붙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왜? 그 질그릇 아래 큰 보배가 놓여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얼마나 큰 존재인가, 내가 얼마나 중요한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 지금 내가 어떤 존재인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 손에 붙들려 있는가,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가고 있는가, 누가 지금 나를 이끌고 있는가, 그게 진짜 중요한 것이고 그것에 따라 나의 인생의 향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겉사람 낡아집니다. 내 의지와는 상관없어요. 이런저런 방법 다 써도 그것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영원할 수 있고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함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십팔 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주목해야 될 것이 뭐다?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영원함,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업고 품고 구하여 내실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품에 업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꼭 붙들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풍성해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속사람을 돌보는 그런 기도도 한번 시작해 보시고, 그리고 매일 말씀도 한번 묵상해 보시고, 그리고 늘 하나님과 함께 기도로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우리에게는 세상 그 어떤 과도 비견될 수 없는 하나님의 새로움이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설교자이자 현대 기독교 지성으로 대표됐던 존 스토트 목사님, 이분은 말년에 눈이 잘 안 보였다고 그래요. 시력이 이렇게 많이 쇠퇴해가지고 글자가 잘 안 보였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분이 빼놓지 않고 한 게 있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 바로 성경 필사였다고 그럽니다. 보이지도 잘 않는데 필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 보이는데 필사를 하다 보니까 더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더 묵상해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고, 그러다가 내 안에서부터 새로움이 더 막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팔십육 세에까지 강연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글을 썼는데 책, 책도 많이 썼거든요. 책을 썼는데 이 책들이 젊었을 때 지성이 한창일 때 쓴 것보다 노년에 쓴 책들이 더 큰 영향력을 미쳤다고 그럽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정말 이 당대의 명작이 있는데 이 명작도 이분이 육십오 세 때 쓴 거라고 그래요. 갈수록 더 새로워지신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것을 통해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분이 계셨죠. 김준곤 목사님이시라고. 팔십 대에 우리 대학생 선교단체에 와가지고 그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힘차게 설교하셨습니다. 지팡이 짚고 올라와가지고 설교하셨어요. 그때 설교 제목이 뭐냐? 예수 혁명이었습니다. 팔십 대의 그 어? 할아버지 목사님이 설교한 제목이 혁명이었어요. 예수 혁명. 그러니까 그것 보고 많은 젊은이들이 더 은혜 받고 더 감동받고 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붙들고 나아갈 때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에게 신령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이고 우리의 속사람을 더 아름답고 더 강건하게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두 손에 꼭 들고 하나님의 것을 더욱 사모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기뻐하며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우리 가운데에 있고 늘 우리를 새롭고 강건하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늘푸른 학교의 어르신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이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원한 중한 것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들이 우리의 영원으로 가는 그러한 복된 걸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우리도 함께 그 귀한 믿음에 동참해서 우리가 함께 영생복락의 대열에 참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언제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원한 초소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 저희들 가슴에 잘 품고 붙들고 나아가서 하나님 주시는 새롭고 영원한 것들 저희들 가슴 속에 가득가득 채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것으로, 새로운 것으로 날마다 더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